하루 하수처리 용량을 13만 톤에서 28만 톤으로 늘리기 위해 오는 2028년 준공을 목표로 도두동 공공하수처리장 증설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오늘 오전 이곳 지하에서 가스 누출 사고가 나 작업자 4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보도에 강인희 기자입니다.
공공하수처리장 현대화 사업 공사장 지하 1층. 보호장비를 착용한 소방대원들이 가스 누출 여부를 확인합니다. 작업자 4명은 부상을 입고 긴급히 병원으로 옮겨집니다. 가스 누출 사고가 난 건 오늘 오전 11시 25분쯤. 미생물 공기주입 테스트 과정에서 황화수소에 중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사고로 50대와 60대 작업자 2명이 중상, 50대 작업자 2명이 다쳐 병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영산강 유역환경청이 공사 현장의 황화수소 농도를 확인한 결과 25에서 33 ppm으로 파악됐습니다. 황화수소는 미량인 0.1 ppm에서도 눈이 따가울 정도로 독성입니다. 제주도 상하수도본부는 지하에 새로 만든 생물 반응조 시운전 점검 과정에서 사고가 났는데 작업자들은 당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걸로 저희들도 파악되고 있습니다. 제주 소방서를 비롯한 저희하고 시공업체, 그다음에 영산강 관련 환경부 산하 이렇게 해서 현장 조사가 되면은 그 원인이 정확한 내용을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공사장을 폐쇄 조치했고 제주도는 내일 현장에서 관계기관 합동 조사에 나섭니다. KBS 뉴스 강인희입니다.